첫 번째 기사 요약. 오늘 16일 발매하는 베스트 앨범 BTS 더 베스트의 발매 당일 출하량이 110만 장을 돌파했다. 이 앨범에는 다이너마이트를 포함해 2017년부터 4년간 발매된 총 23곡이 담겼다. 두 번째 기사 요약. BTS가 13일과 14일 데뷔 8주년을 기념하여 진행한 온라인 팬미팅을 약 195개국에서 약 133만 명이 시청했다.
이틀간 시청했는데 매우 만족스러운 온라인 콘서트였습니다. 그렇게 많은 곡을 들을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고 당연하게도 퍼포먼스는 완벽하고 훌륭했어. 개인적으로 BTS 버전 대취타에서 아이돌로 넘어가는 부분이 최고였습니다. 한국의 하늘색이라든지 서서히 해가 지는 모습이라든지 그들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뻤어요.
133만 명이라니 유료 온라인 라이브 사상 최고 기록이다. 작년 6월에는 유료 온라인 라이브에 107개국에서 75만 명이 시청했고 10월에는 이틀간 191개국에서 99만 명이 시청했음. 모두 기네스 세계 기록이었다. 그런데 이번 흥행 성적은 또 한 번 경신됐다. 너무 신기해. 내년은 코로나가 끝나기 때문에 취소되어 버린 월드투어가 개최될 거야. 한국, 미국, 일본 등 17개 도시 37개 공연에서 125만 명이 넘는 관객이 몰릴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었어. 사상 최고의 흥행 성적이 될 것이다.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이틀 모두 대단했어요. 유료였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덮어두지만 화제가 되고 있는 것만으로도 첫날은 대취타에 압도당했습니다. 처음에 머리 색깔이, 목소리가 하다가 얼굴이 뚜렷이 보이니까 그 충격에 텔레비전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격렬한 댄스 곡의 뒤에는 모두가 숨을 헐떡이는 모습에 아, 이게 삶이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일제에는 일본어와 일본어 곡에 감격했습니다. 어쨌든 7명이 즐거워한 것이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정말 대만족이었던 두 번의 공연, 이렇게 열중하게 해줘서 감사할 뿐이에요.
윤기가 일본어로 인사를 해주고 태형이의 아부라소바, 옆집 토토로에 정국과 남준이 스와테쿠다사이, 그리고 두 곡의 일본어 곡까지. 일본 아미는 마음속에서 행복하다고 느꼈어.
최고였어요. 처음으로 온라인 라이브에 참여했는데 온라인에서도 이렇게 즐거운데 실제 라이브를 보러 갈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상상도 못하겠네. 시종일관 7명이 신나 보였고 윤기의 대취타나 호비의 치킨 누들 수프를 멤버들과 함께 노래하는 걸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인 소우주에서는 가슴 벅찬 것이 있었어요. 아미여서 너무 좋았다고. 멋진 무대 고마워요.
우와, 133만 명이었군요. 일본은 라이브 시간이 시차의 문제가 없어서 운이 좋았는데 학교나 업무 시간대, 한밤중 시간대인 나라가 더 많아. 그래도 그렇게 많은 사람이 참가하고 세계의 모든 사람들과 이어져 온라인이어서 좋았다고 생각해. BTS도 전 세계를 날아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몸 관리를 조금은 할 수 있고 그래도 빨리 직접 만나고 싶다는 말을 계속해주는 방탄이 존경스럽습니다. 부디 몸 조심하세요.
이번 첫 온라인 콘서트 참가를 하게 돼서 우선 팬클럽에 가입하고 티켓 구입했음. 이 두 가지 일조차도 고민을 하고 티켓을 얻고 나서는 스마트폰과 TV의 접속 방법에 고민하고 당일 잘 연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하고 두근두근하는 날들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문제없이 큰 화면으로 콘서트를 볼 수 있었어요. 저의 영향으로 80대의 엄마까지 완전히 진과 지민의 팬 되어 지금 임신 중에 조카 딸은 정국 팬. 8개월인 여자아이는 누굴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7명 전원을 좋아하는 나까지 가족 4세대가 BTS를 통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집처럼 모여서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기에 발표된 수치보다 4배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을 나쁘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전 세계에 이 정도 규모의 사람들을 기쁘게 만든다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BTS는 노래도 퍼포먼스도 대단하지만 사람들을 웃기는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그들의 실력이 굉장해. 아미를 아끼기 때문에 온라인으로도 이 정도의 사람들이 시청을 하지 않았나 싶다.
저희 집은 가족 4명이서 봤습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보면 실제로는 몇 명이나 시청했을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한 것은 2일째 공연에서 전 세계 사람들을 즐겁게 하려는 고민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어로 노래를 부르고 미국, 브라질 라이브 영상을 틀거나 힌디어 등 많은 언어로 인사하고 Chicken Noodle Soup는 스페인어 랩 부분을 그대로 부르기도 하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했던 라이브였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실시간으로 BTS 콘서트를 봤습니다. 춤은 물론 노래 솜씨에 감동함. 그들이 밑에서부터 고생한 것을 알면 알수록 응원하고 싶은 매력밖에 없는 아이돌이야.
이틀간의 온라인 콘서트를 보면서 라이브를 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졌어요. 둘째 날은 일본어 곡도 불러주시고 정말 힘을 얻었습니다. 베스트 앨범도 어제 도착해서 또 텐션이 올랐습니다. 다음 달 신곡도 기대가 됩니다.
방탄 너무 고마워. 일본을 아껴주는 건 너무 기쁘지만 그럴수록 한국에서 비판받고 그게 괴롭습니다. 또 이걸 전부 영어로 내면 더 유명해질 텐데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최근 들어서는 필름 아웃과 버터의 세계에서의 인지도 차이를 느껴요. 그래도 결국에는 그런 것도 포함해서 방탄의 매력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돌아옵니다. 여러 방면에서 비판을 받거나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아미가 있어요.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래요.
BTS는 스트리밍이 압도적이라고 생각했는데 CD까지 100만이라니 대단하네요. TV에 나와서 노래하는 건 1년에 몇 번밖에 없는데도 말이죠. 노래와 춤의 능숙함이 주목받지만 최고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힘이 세계 톱 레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응원하고 싶은 건 처음에 내가 많이 받았기 때문. 팬들은 BTS에게서 너무 많이 받았다고들 하더군요. 아미와 BTS의 유대감은 정말 놀라웠어요.
지금까지 많은 아티스트의 노래를 듣거나 공연에 가기도 했지만 매일 들을 정도는 아니었던 자신이 BTS를 만나고 나서는 매일 계속 BTS를 듣고 영상을 보고 정말 행복한 기분이 되었습니다. 이게 늪이라는 건가? 이렇게 노래에 충격을 받은 건 처음이에요. 같은 시대에 태어나줘서 고마워 BTS. 빨리 보고 싶어.
세계적으로 인기가 폭발하고 있는 이때 일본어판 베스트 앨범이 발매되는 것에 놀란다. 게다가 온라인 라이브 다음날에 도착하다니 일본 아미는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한정판은 굉장히 호화롭고 최애 카드가 있어서 두 배로 행복해요.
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세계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방탄인데 일본에서 베스트 앨범을 내주다니 정말 일본 아미는 행복해요. 일본어로 노래하는 걸 들으면 왠지 열심이어서 귀엽다고 생각해요. 물론 잘하지만 멤버들 인터뷰도 언제 봐도 착하고 제대로 하고 그리고 정말 재미있어 일본에도 이런 그룹이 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합니다.